안녕하세요. 오늘은 로즈마리 외대로 키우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작년 십이월 초순에 동네 꽃집 구경하러 갔다가 제가 구경만 하고 나오기가 그래서 칼랑코에랑 로즈마리를 사왔어요. 어느 날 물을 주다 보니까 그 가지가 많은 게 싫었어요. 외대로 키우고 싶어서 과감하게 옆에 있는 곁줄기를 다 잘랐습니다. 가운데 한 대만 남기니까 잘라낸 가지가 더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지지대를 세우면서 꽃 가쪽으로 다 심었더니 이렇게 다 살았어요. 물 줄 때마다 얘를 한번 정리를 해야 되겠다 하다가 오늘 날은 덥고 바깥 일을 잘 못하겠어서 이걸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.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뿌리가 정말 실하게 나왔어요. 화분 한 개 한 개마다 다 만들면은 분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로즈마리는 지중해 쪽에서는 그냥 야생으로 자라는 나무기 때문에 집에서도 햇볕 좋은데 잘 두기만 하면 웬만하면 그냥 사는 그런 화초라고 봅니다. 지중해는 햇살이 굉장히 뜨거운데 그쪽 고향인 애를 사와서 집 안에 두니까 얘가 잘 못 사는 거래요. 지난 겨울에는 남향 햇볕이 잘 드는 데다 뒀고 봄이 돼서는 마당 볕 잘 드는 데다가 그냥 던져두다시피 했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잘 자랐으니까 여러분도 햇볕 잘 드는 데다 두세요. 이제 화분을 빙 둘러싸고 있던 삽목을 다 뽑았습니다. 저는 흙에 대해서는 펄라이트를 섞는다든가 마사를 섞는다든가 많은 분들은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상토에다 그냥 심을 거예요. 상토 속에도 하얗게 있는 건 펄라이트잖아요. 저는 능소화라든가 철쭉, 많은 나무를 외대로 키우는데 외대로 키우기 위해서는 늘 잔가지를 쳐줘야 합니다. 외대로 키우면 힘이 분산되지 않아서인지 꽃도 더 오래 갑니다. 삽목에 뜬 가지들이 흙을 물고 나갔기 때문에 다시 상토를 보충해 줬습니다.
이 화분은 끝났고 이제 삽목에 성공한 다른 가지들을 심어 보겠습니다. 좀 작은 화분에 상토로 다시 키워보려고요. 우리가 꽃집에서 좀 어린 화초를 사면 다 상토 속에서 키웠잖아요. 이 로즈마리도 그렇게 심으면 될 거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이것 또한 제가 외대로 키울 계획이기 때문에 밑에 잔잎은 다 떼줍니다. 그런데 심다 보면 곧지 않고 좀 꼬부라지거나 이럴 때는 지지대를 받쳐서 곧게 세워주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저는 주로 난초를 맸던 걸로 이용합니다. 이걸 만약 가을까지 잘 살려서 키우면 로즈마리가 너무 많아요. 저는 집이 좁아서 그거 다 키울 수 없어요. 제 로즈마리 부러워하는 분이 계시면 드리면 될 것 같아요. 지난 여름에 수국 삽목한 것도 선물했더니 꽃 피었다고 저한테 좋아하는 분이 있었어요. 이 로즈마리도 외대로 클 준비가 다 된 묘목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가져가서 잘 키우면 얼마나 좋겠어요. 다른 화분도 다 이렇게 심을 겁니다. 그런데 뿌리를 보다 보면 지나치게 하나가 길거나 이럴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그 뿌리를 잘라주는 것도 좋아요. 화분이 많았지만 똑같은 그림이니까 어, 저 혼자 하고 제가 중요한 걸 보여드리려고요. 며칠 전에 꽃집에 갔더니 클리핑 로즈마리라고 좀 새로운 모양의 로즈마리가 있었어요. 좀 더 고급스럽고 좋게 보이더라고요. 외대로 키우실 분은 화분을 살 때 이미 외대를 만들기 좋은 걸 고르는 게 중요합니다. 이 화분은 이미 잔뿌리가 굉장히 화분에 많이 둘렀죠. 이러면 꽃을 키우는데 좋은 게 아니라 지나친 잔뿌리는 오히려 물이 잘 스며들지 않기 때문에 좀 잘라내 주는 게 좋습니다. 외대로 키우고 싶을 땐 살 때 가지가 막 이리저리 마분한 걸 사기보다는 지금 이 로즈마리는 세대가 딱 분명하게 나 있어요. 이런 경우 뿌리를 잘 더듬어 가면 새 그루를 만들 수 있습니다.
뿌리를 다치지 않게 잘 찾아서 그 세 가지를 나누어서 세 그루가 되게 만들었습니다.
아니,
외대로 키우기에는 또 그 세 개로 나눈데도 또 잔가지가 많아서 다 잘랐어요. 그런데 버리기에는 너무 싱싱하고 좋아서 이것도 삽목 한번 해보기로 해요. 이렇게 삽목을 좋아하면 장사해도 될 거예요. 너무 많아져서 정말 다 하지 말아야 하는데 저도 못 버리는 게 병이에요. 적당한 화분에다 상토를 넣고 심으면 됩니다. 먼저 번 로즈마리 심을 때와 똑같습니다. 세 그루는 이렇게 심고 화분 한 개에다 삽목은 그냥 다 집어넣기로 했어요. 저는 마당이 있고 밭이 있다 보니까 꽃을 심을 때 바둑이 좋은 줄 알고 바둑을 썼다가 항상 다 죽었어요.
정신 차리면 다른 하세요.
제가 상토를 사서 심은 후로는 별로 죽은 나무가 없습니다. 제가 키워보니까 로즈마리는 물을 싫어하는 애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 화분이 마르지 않게 물을 주시면서, 화분이 마르는 건 집집마다 그 온도와 습도가 다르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릴 순 없어요. 그러나 거덕이 말랐을 때는 꼭 물을 주시면 거의 잘 사는 애가 얘 같아요. 이 로즈마리에서 나온 잔가지는 따로따로 삽목하지 말고 화분 하나에 한꺼번에 할까 해요. 삽목이 성공했을 때 상토가 부드럽기 때문에 그 뿌리가 다 분리될 거예요. 꽃과 나무는 개인의 취향이라서 누구나 외대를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, 만약 외대로 특별하게 키우고 싶으시다면 처음 화분을 고르실 때 가지가 너무 많지 않는 걸 고르는 게 좋다는 걸 보여드렸습니다. 토피어리처럼 되는 외대를 꿈꾸면서 시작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 병꽃나무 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세요. 이 뒤에 마지막에 지금 찍은 사진 올렸어요. 보세요.